아이디어 상품을 한번 만들었다가 그게 사기를 당하면서 갖고 있던 재고와 번 돈을 다 날렸어요. 단칸방 같은 데로 이제 제가 회사를 다시 옮기게 되면서 할 수 있는 게 대단한 게 없었습니다. 회사에 진짜 공간이 저기 딱 이렇게 서랍 몇 개 놓을 수 있는 거랑 베란다 같은 데를 이제 열면은 바람은 피할 수 없지만 비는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거든요.
아.
좀 부피가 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바깥에 그 rack 쪽에다가 이제 좀 쌓아놨어요. 비가 오면 아무래도 물이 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다 덮어놨고, 그러니까 겨울에는 굉장히 걱정을 했던 게 눈이 왔을 때 이제 문제 생기지 않을까, 그때 진짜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 아아아.
6년 만에 한 40억 후반대에 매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창고는 총 3개가 있는데요. 220평, 80평, 40평, 총 340평 정도의 이런 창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필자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필자생 유튜브 편집자 민PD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사무실이 이제 유통을 처음 시작하셨던 사무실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이 사무실 맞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온라인 유통 모델을 약간 설계를 한 게 이 3층 옥탑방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 아.
이때 이제 처음 시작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 게 도매꾹이라는 사이트에서 그때 전 되게 신박했어요.
네.
지금이야 이제 도매꾹을 모르는 셀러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제가 시작한 게 2016년 정도니까 그때는 이런 도매 사이트라는 게 있다고? 저는 약간 그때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매 사이트에서 괜찮은 물건을 떼서 한번 팔아보자 라고 해서 실제로 도매꾹에서 하루에 한 개씩 이제 물건을 거의 추가를 했어요.
아.
그래서 3개 사갖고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가격에 3개 팔리면은 또 사고, 네, 이런 식으로 한 개 한 개씩 늘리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하.
그 서랍 있는데 혹시 한번 보이시나요?
서랍 있는데.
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가 회사에 저런 진짜 공간이 저기 딱 이렇게 서랍 몇 개 놓을 수 있는 거랑 베란다 같은 데를 이제 열면은 거기에 약간 지붕이 있어갖고 왠지 물건을 좀 올려도 될 것 같은, 그러니까 바람은 피할 수 없지만 이렇게 물은 이제 비는 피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여기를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웬만한 이제 재고는 이제 서랍에다가 이렇게 쌓아놨고요. 좀 부피가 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바깥에 그 rack 쪽에다가 이제 좀 쌓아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비닐 같은 걸 그래서 보시면은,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예, 물건을 이렇게 최대한 쌓아놨는데 비가 오면 아무래도 물이 튀더라고요.
아, 요렇게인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다 덮어놨고, 그러니까 겨울에는 굉장히 걱정을 했던 게 눈이 왔을 때 이제 문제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때 진짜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 아아아. 아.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이제 사업을 하셨을 때 제일 힘들었던 건 뭐예요?
처음에는 제가 겉멋이 약간 있었나 봐요. 그래서 다른 어떤 회사에서 자기네 제품 이렇게 좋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너네가 총판을 맡아서 한번 해봐 라고 이제 했는데, 사실은 제 생각에 그 상품은 전혀 좋은 상품이 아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저는 마치 어떤 좋은 브랜드의 내가 총판이다 라는 게 약간 좀 있어 보이잖아요.
음. 아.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걸 하느라고 처음에 완전 헛수고를 많이 했어요.
아, 어떤 제품을 보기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잘 팔릴까?'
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이게 유명한 브랜드고 아, 그래요?
유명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네, 근데 뭔가 그럴싸하게 잘 만들어진 브랜드였고 맡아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엄청 잘 팔긴 않았지만 조금 팔았는데 그쪽에서는 왜 이거밖에 못 파냐라고 계속 거의 마치 부모님처럼 잔소리를 이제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아. 아 아.
제조사 쪽에서.
아, 뭔지 알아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맞나? 이게 내가 하려고 했던 사업이 맞나?
예, 이런 이제 약간 좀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이후로 생각을 했던 게 그런 상품 자체를 꼭 이렇게 멋있는 브랜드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진짜 도매꾹에 있는 물건 하나라도 내가 잘 팔아야 진짜 물건을 잘 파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음.
그냥 도매꾹 같은 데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으로 한번 해보자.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상품이 잘 된다고 한들 저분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사실 또 뭐 진행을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변수가 있는 것보다 그냥 언제든 내가 구할 수 있는 상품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네네.
예, 그래서 도매꾹에서 저 서랍 안에 들어가는 부피 작은 물건들로 해갖고 하루에 거의 한 개씩 이제 거의 상품을 처음에 늘리다가 나중에는 조금 잘 돼서 이제 하루에 두 개씩 가져왔어요.
네.
3만 원 정도 이제 시켜갖고 며칠 정도 몇 개 팔면은 바로 다시 그 원금을 회수할 수 있을 정도의 소량만 주문해서 발주를 했습니다.
음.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위탁 가능한 상품이 별로 없었어요. 진짜 극초기였다 보니까 지금이야 이제 사실은 위탁 셀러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도매나 도매꾹에서 올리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한 개씩 그 판매 허용을 안 하시는 분들 별로 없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도매꾹은 진짜 도매 사이트였어요.
음. 어.
그래서 여러 개 사가는 그건 진짜 리얼 도매 셀러들을 위한 그런 채널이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최소 3개씩 구매를 했었어야 됩니다.
아아아. 초창기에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3개를 구매한 다음에 뭐 2개 팔면은 다시 재발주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던 거죠. 아, 그래서 처음 약간 역사적인 날이 있었어요.
네.
뭐였냐면 도매꾹에서 이제 물건을 뭐 소싱해서 약간 페이스북에서 유행을 했던 상품이었어요. 네, 근데 그게 제가 찾아보니까 페이스북에서는 엄청 유행을 했는데 오픈마켓 막 지마켓 옥션 이런 데는 안 깔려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스마트 스토어에까지는 올라가 있었거든요.
아. 네.
스마트 스토어에는 있었는데 지마켓 옥션에는 해당 키워드로 해서 올려놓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그때 그러니까 해당 키워드로 광고를 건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 광고를 건 사람이?
예, 그러니까 그냥 등록해 놓은 사람이 있었던 것 같고, 키워드를 그래서 그냥 최대한 그냥 100원이라도 걸어갖고 내가 저걸 그래도 올리면은 그래도 팔릴 수 있긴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그 물건 봤던 사람 중에 바로 그 자사몰로 들어가서 이제 물건 쇼핑하신 분도 있긴 하겠지만, 예, 제 생각에는 그냥 자기가 지마켓을 쓰시던 분이면 지마켓에서 검색해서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실제로 그게 이제 하루에 한 10개를 갖고 와서 팔았는데 하루에 두세 개씩 꾸준히 나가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제 동업했던 분이랑 얘기했던 게, 이거를 만약에 저희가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한 100개를 하게 되면 하루에 그냥 200개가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아, 이런 종류로?
네, 저는 원래는 이제 한 개 상품을 많이 팔자라는 주의를 갖고 있었거든요.
아아아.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염증을 느끼게 됐고, 네, 그래서 그러지 말고 하루에 한 두세 개 정도 팔릴 만한 상품을 100개 정도 팔게 되고 1000개 정도 팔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처음에 한 개 팔았을 때 두세 개 정도 팔렸던 게 이제 10개 정도 되니까 하루에 20, 30개씩 나가기 시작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100개 정도 되니까 하루에 2, 300개씩 나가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1000개 정도 되니까 2, 3000개가 됐어야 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조금씩 효율이 떨어지긴 했지만, 네, 그래도 한 2000개 정도 이제 물건이 됐을 때는 한 1000개 정도가 나오게 된 거죠.
아아, 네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유통을 한다는 거는 웬만해서 물건을 사야 됐어요.
위탁이라는 시스템이 그렇게 활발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저는 나름 그 상품 하나를 하루에 선정하기 위해서 엄청난 에너지를 썼습니다.
그렇죠. 아.
페이스북에서 요즘 뭐가 유행, SNS에서 뭐가 유행하지? 그래도 경쟁 정도가 훨씬 더 안 치열한 건 뭐지? 이런 거를 되게 치열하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나름 그 예를 들면 제가 100개를 했다고 치면 그 100개 하나하나가 그래도 나름의 임팩트가 있던 제품들이었어요.
음.
뭔가 최소한의 판매될 만한 어떤 요소를 갖고 있을 만한 거를 진짜 물건을 사야 되니까 전 나름 되게 신중하게 소싱을 했던 거죠.
네.
또 하루에 한 개 정도밖에 소싱을 할 수 없는 그 돈밖에 없었으니까.
그럼 혹시 요즘은 소싱을 하루에 몇 개쯤 하는지 아시나요?
그래서 지금은 2개씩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시는구나.
예, 그래서 예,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Creative Commerce KPI 시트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그 처음에 2016년에 그 처음 한 개 올렸을 때부터 해갖고 기록이 다 돼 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하루에 한 개 소싱할 때마다 거기다 다 적어놨어요.
아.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소싱했던 제품들의 역사가 다 있는 거네요.
그쵸, 그쵸.
아 어마어마하네요.
예. 그래서 제가 2,000개를 뭐 한 번에 소싱한 게 아니라 저는 지금까지 6년 동안 아시겠지만 하루에 한 개씩 소싱하면 1년이면은 365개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주말 같은 경우를 제외한다고 쳐도 1년이면 240개의 상품을 소싱할 수 있잖아요.
저 대충 250 개쯤 되겠죠.
네. 근데 제가 나중에 이제 2개씩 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6년 했으면 이제 하루에 250개라고 치면은 1,500개여야 되겠지만, 제가 실제로는 중간에 이제 조금 상황이 좋아져서 하루에 2개씩 소싱을 늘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2,000개가 넘었습니다.
그렇죠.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제가 지금까지 이 온라인 유통 시작하고 나서 한 거라고는 하루에 한두 개씩 상품을 그냥 계속 소싱했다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위탁하시는 분들이 평균적으로 하는 것처럼 그냥 진짜 도매꾹에 있는 거 아무거나 올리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물건을 실제로 재고를 리스크를 안 왔어야 되니까 그냥 진짜 신중하게 소싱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한 수 한 수를 굉장히 신중하게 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막 두는 게 아니라, 맞아요.
아무래도 공간도 없고.
공간도 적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신중하게 하나하나씩 소싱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2,000개의 상품을 보유한, 지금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가 220평이고, 예, 그 외에도 저희가 창고를 한 2개 정도 더 보유하게 됐고요.
그쵸. 네.
그래서 첫년도에 이제 21억, 그 다음에 34억, 37억, 43억, 47억 이런 식으로 이제 상품을 늘릴 때마다 꾸준히 매출은 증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사업해 오시면서 제일 뿌듯했던 순간이 언제이세요?
처음 그거를 이제 창업하고 나서 매출이 20배가 1년 만에 올랐을 때, 예, 저는 그 다음 년에 이거 몇백억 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예예.
좀 오만하게도.
아 20배 했으니까?
예.
아.
그렇진 않더라고요.
아아아.
그때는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파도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운 좋게 좋은 파도를 만나서 한 번에 20억까지 이렇게 쭉 상승할 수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아 진짜 내실을 닦아야겠구나. 한 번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게 회사 체계도 안 잡히고, 네, 직원들도 불만도 많고 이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네. 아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내실 있게 다져나갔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처음 이제 첫 해하고 두 번째 해가 됐을 때 큰 파도를 겪으셨잖아요. 그 좋은 파도였지만. 그럼 이다음에도 또 다른 어떤 파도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그거는 다음 콘텐츠 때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공개를 못 하는군요.
아, 공개를 못한다기보다는 예, 그냥 아껴두고 싶습니다.
아. 예예예. 아.
예, 오늘 너무 모든 걸 다 풀어버리면 재미없으니까.
저희 어머니 하셨던 거 생각해 보면 사실 택배비 때문에 굉장히 고민 많이 하셨거든요.
네네네.
아무래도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렇고 제품이 별로 없을 때 아무래도 많이 보내야 택배비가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많이 못 보내는 경우에 택배비를 줄이기 힘들었을 텐데 그 부분은 안 힘드셨어요?
네. 네. 저는 뭐 사실 처음부터 택배비를 처음에 이제 사실 초기엔 택배비 정말 비싸게 내고 쓰잖아요.
네네. 그쵸.
그때 그 개수가 증가할 때마다 택배비는 저렴해지기 때문에 네, 사실은 뭐 그 줄어본 적이 없어서 예, 잘 모르겠긴 하겠지만 옛날에 이제 처음에 한 번 딱 잘 나갔다가 그다음에 이게 딱 그 줄어들었던 시점이 있었어요.
네. 어. 네. 아 네.
그때 이제 기사님께 굉장히 면목이 없었죠. 왜냐면 이렇게 좀 그때 좀 깎아달라 했거든요.
아아아.
택배비를 어떻게 보면 조금 그때 내려주셨는데 결국에 이제 물량이 줄었으니까 그래서 다시 올리셔도 이제 뭐라 할 수 없었는데 그때 이제 택배 기사님이 안 올리시는 거예요.
네.
그 가격을.
음.
물건 줄었는데도.
네네.
그래서 이분은 그래도 쭉 믿고 갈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처음 이제 택배 계약을 했던 분이랑 지금까지 쭉 같이 한 5, 6년째 같이 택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저녁에도 택배 기사님이 술 한잔 하기로 했거든요.
아. 네. <laughs> 그래요?
네.
<laughs>
네, 왜냐면 그분이 이제 얘기해 주기로 저희가 이제 아시겠지만 강남에서 지금 그 창고 운영하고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강남에서 물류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때문에 강남에서 거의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택배 기사님이 저희 강남 쪽에서 지금 1등 하신다고도 1등 하셨던 적이 있는 걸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우도 굉장히 잘 받으시고 물론 다른 데 지역 같은 데는 더 많이 나가는 데가 있어요.
음. 어.
수천 개씩 나가는 데가 있어서 네, 그런 데는 이제 안 되겠지만 어쨌든 강남에서는 이렇게 택배 보내신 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 택배 기사님 얘기로는 저희 때문에 강남에서 1등을 했고 그래서 회사에서도 엄청 자기 잘 대우를 해주고 자기도 이제 면이 산다.
음.
자기도 여기가 없었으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아 정말 훈훈한 얘기네요.
네, 그래서 사실 저희 택배 기사님이 PD님 오시기 전에는 오시고 나서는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원래 이렇게 저희 피자나 치킨 같은 것도 많이 사주시고.
네. 네. 아 진짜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정말 아무것도 없이 출발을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6년 정도 달려오시면서 사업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나 아무것도 없는 분들의 마음을 잘 아실 것 같아서 그분들이 지금 이제 온라인 유통을 하시거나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거나 하실 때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나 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다면 듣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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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일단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처음 창업한 어떤 시기도 유통하기 굉장히 좋았던 시기였고요.
네.
그다음에 또 좋았던 거는 웬만하면 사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좋은 물건을 구하기 위해서는 위탁 배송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상품 소싱을 하나하나 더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막 상품을 막 많이 올리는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저는 하나하나 소싱, 아니 내가 실제로 재고 리스크를 져야 되잖아요.
네. 음.
내가 오늘 한 개의 상품밖에 못 고른다고 하면 어떤 상품 골라야 될까를 지금까지 항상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했는데 그게 결과적으로 보면 저를 키워주는 데 엄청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상품 소싱 하나하나를 굉장히 잘하는 방법을 배우면, 그리고 그거를 이제 스마트 스토어만이 아닌 여러 채널에 뿌린다고 하면 지금도 차라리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 저희 회사가 어쨌든 매출이 이렇게 계속 올라서 지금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초보자들이 좋은 방향으로만 시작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